네, 안녕하십니까. 제이모터스 문영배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카메라를 킨 것 같습니다. 네, 정말 오랜만이죠. 제가 좀 비수기였는데도 뭐 이것저것 할 게 많아서 제가 영상을 좀 계속 미뤄왔었습니다. 근데 오늘 간만에 또 구조 변경을 하러 지금 제주시 도련에 있는 검사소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현재 타고 있는 모델은 가와사키의 Z900, 이제 ABS가 달린 모델이고요. 19년식입니다. 저한테 신차를 구매를 해주셨고 이것저것 뭐 파츠도 많이 다셨습니다. 뭐 직접 다신 것도 있지만, 네, 저한테도 달아주신 게 많았고, 원래 이제 미브에서 나오는 그 슬리브 머플러만 튜닝을 했었는데요. 이제 이분이 아무래도 소리에 대한 부분이 좀 만족스럽지 못해서, 네, 풀배기를 지금 작업을 했습니다. 이제 중통을 매니는 순정이고요. 이제 그 중간 관 라인만 이제 차주분의 지인이 하는 샵에서, 네, 커스텀으로 이제 작업을 했고요. 물론 도면 다 준비하고 지금 현재 가고 있습니다. 현재 지금 바람이 많이 붑니다. 예, 지금 그래서 오늘은 천천히 한번 넘어가겠습니다. 이제 제 바이크가 아니고 고객님 바이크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가는 게 최우선이겠죠. 네, 조심히 갔다 오는 게 제일 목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차량을 간략하게 소개를 해주자면은 일단은 Z900입니다. 900인데 이게 900cc보다는 조금 더 높아요. 그러니까 리터보다는 조금 이렇게 아쉽다기보다는 좀 낮은 cc고, 그렇다고 그 900이라는 숫자보다는 조금 더 높아요. 이게 아까 제가 잠깐 보니까 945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와, 바람 장난 아니다. 네. 그리고 뒤에 타이어가 180. 근데 지금 현재는 원래 순정 타이어를 다 쓰셔가지고 로쏘 3 이제 190 사이즈로 꼽았습니다. 그리고 교환한 지는 얼마 안 됐고, 제가 지금 잠깐 이렇게 타는 체감으로는 뭐 180이나 190이나 그렇게 큰 차이는 못 느끼는 것 같아요. 지금 앞뒤 차가 없어서 잠깐 몸을 좀 움직여 봤는데 날렵합니다. 바이크는 정말 가볍고, 제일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것은 시트고입니다. 시트고. 내가 시트고가 지금 800도 안 됩니다. 197인가? 8인가 정도 되는데, 저 같은 다리가 짧은 사람들도 편안하게 뒤꿈치까지는 아니지만 앞발바닥이 편안하게 양발 착지가 되고요. 이 앉았을 때 그 시트 엉덩이를 이제 감아주는 그 느낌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레버 같은 경우는 순정입니다. 이게 교환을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얘는 지금 이 순정 자체로도 조절식 레버가 좌우가 다 체결이 되어 있고요. 지금 얘가 몇 단계 났지? 2단계 낮아 있네요. 제 손가락 위치랑 딱 맞네요. 지금 이 차주분이 저랑 체격이 비슷해서 모든 포지션이 맞습니다. 지금 제가 타도 전혀 불편함 없이 주행이 가능하고요. 제 키가 뭐 영상에서 가끔씩 언급은 하지만 173, 네, 다리는 조금 짧은 편이고 아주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 있는 포지션을 갖고 있네요. 이 바이크가 이게 그때 여름에 샀나요? 태풍, 그냥 비가 많이 올 때 샀는데 전국에 이 컬러가 한 대가 있었어요. 물량이, 가와사키는 물량이 좀 빨리 끝납니다. 그래서 재고가 많이 없었는데 다행히 그 부산에 있는 모 가와사키 대리점에서 어렵사리 구했습니다. 그리고 전부터 시승기를 찍고 싶었는데, 뭐 시승기라 할 것도 아니지만 뭐 소개 영상을 좀 찍고 싶었는데 부득이하게 좀 상황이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마침 이 구변을 하러 가는 중이고, 차주분도 이제 이번 주말에 저희 센터에다가 바이크를 입고를 하고 가셔서 기다리는 상황도 아니고, 천천히 해달라고 하셨는데 천천히 해달라고 하면 진짜 천천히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뭐 그렇게 바쁘지도 않고, 이게 제주도는 이게 날씨가 좀 오락가락해요. 날씨가 오늘도 비가 온다 그랬는데 어제 제가 잠잘 때 보니까 그 새벽에 잠깐 좀 내리는 소리는 났어요. 근데 지금은 비는 괜찮은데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. 굉장히 정말 이게 아마 영상으로는 체감이 잘 안 될 겁니다. 근데 지금 저는 엄청나게 지금 맞바람을 맞으면서 가고 있어요. 아마 알차를 탔었어도 조금 불편할 정도의 날씨입니다. 간략하게 뭐 소개를 하자면은 이제 포지션은 정말 괜찮아요. 뭐 정말 과격하지도 않고, 근데 아마도 180이 넘어가시는 분들, 네, 키가 좀 있으신 분들은 이 바이크 아마 안 맞으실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저 정도 키 사이즈 내시는 분들이 타기에는 정말 최적의 사이즈인데, 뭔가 약간 비유를 하자면 자전거 뭐 사이즈로 봤을 때 얘는 S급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일 작은 사이즈 같아요. 앉았을 때는. 그래서 저한테 맞고, 뭐 12 천알이나 나머지 이제 조금 더 높은 바이크로 봤을 때는 오히려 좀 불편하더라고요. 약간 느낌이 MT-07? 조금 시트고가 낮은 MT-07 정도의 느낌이 납니다. 네. 그리고 앞에 보조 스크린이 달렸는데도 네. 얼굴로 바람이 많이 치네요. 뒤에 차가 오든 말든 전 천천히 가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 코로나 때문에 네, 좀 차가 한산하네요. 원래 이 도로가 차가 좀 많이 다니는 도로인데, 네. 왜 저쪽은 많지? <laughs> 제가 가는 방향으로는 차들이 많이 없네요. 그리고 또 제2 센터에서가 또 검사소가 가까워서, 네, 금방 갑니다. 바이크 타고 한 10분 정도면은 10분? 여유 있게 10분이면 충분히 도착하고요. 이 디자인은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오히려 지천보다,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지천보다는 요게 조금 더 좀 부드러워 보여서 더 이쁜 것 같아요.
그리고 뭐 기본적인 이런 스위치류도 그렇고 딱 있을 것만 있습니다. 있을 것만. 그리고 나머지 뭐 트립 변경은 계기판에 달려 있는데 어차피 뭐 굳이, 네, 그렇게 막 잘 안 쓰잖아요. 그래서 딱 이 스위치류는 정말 단순하게 되어 있습니다. 뭐 키고 끄고 깜빡이, 비상등, 라이트, 빵빵이 뭐 요거면 되잖아요. 근데 이 미러가, 네, 좀 아쉽네요. 지금 순정 미러는 좀 꼴보기 싫다 해갖고 지금 요걸로 바꿨는데, 거울이 너무 작아서 뭐 시야 확보는 둘째치고 그냥 뭐가 뒤에 있구나 정도만 확인이 되는 정도입니다. 혹시라도 이 미러를 생각하시는 분은 참고하세요. 잘 안 보입니다. 그냥 뻔입니다. 뻔. 예, 이쁘긴 이쁜데, 예. 뻔이고, 이 엔진 소리가 굉장히 부드러워요. 지금 만 킬로, 아, 어? 만 킬로, 몇 킬로 타셨죠? 제가 지금 여기 스티커를 붙여놔갖고, 하여튼간 이 느낌이 정말 굉장히 부드러워요. 살짝만 감아볼게요. 그리고 이 제동력도 브레이크는 괜찮네요. 적당히 잘 멈춰줍니다. 너무 콱콱 쓰지도 않고, 그렇다고 위급 상황에서 안 멈춰주지, 안 멈출, 죄송해요. 안 멈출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아니에요. 괜찮아요. 이게 좀 많이 밀린다라는 생각보다는 조금 더 꼭 잡으면 더 부드럽게, 그냥 콱콱 멈추는 거 말고 좀 부드럽게 잘 멈춰주네요. 뭐 치고 나가는 거야 뭐, 예, CC가 말해주잖아요. 네, 잘 나갑니다. 도로에서, 이 제주도 도로에서는 정말 최적화돼, 오, 씨, 오, 바람. 최적화돼 있는, 예. 요거면 됐다. 네, 딱 요 정도입니다. 요거면, 네, 충분히 탑니다. 뭐 별 쓸데기 없는 말들이죠. 당연한 얘기들인데. <laughs> 네, 그냥 뭐 얘기해보는 거예요. 뭐 다 어차피 다 제 아시는 분들이 볼, 잠깐만, 아시는 분들이 볼 건데. 아이고, 아이고, 그래도 검사소는 차가 좀 있네요. 우선은 이제 풀배기이기 때문에 오늘은 배출가스도 점검을 합니다. 그게 좀 걱정이긴 한데 뭐 총알 다 달았으니까 잘 되겠죠? 일단은 한번 검사를 받고 오겠습니다. 네, 지금 그 검사소를 갔다 왔는데요. 지금 구조 변경이 이제 풀배기가 좀 협의를 해봐야 된답니다. 서류를 제출을 했는데 벌써 안 되지 않을 텐데, 제가 오늘 오전에 듣기로는 4월 달부터 풀배기가 안 된다고 했는데 여기는 좀 조심스러운가 봐요. 그래서 일단 연락을 주시기로 하셔가지고 네, 복귀하고 있습니다. 뭐 마냥 기다릴 순 없지 않겠냐고 하셔가지고 네, 일단 들어갔다가 뭐 가까우니까요. 네, 저는 할 일도 있고 일단은 들어가서 다른 미비된 작업들 좀 하고 요거 연락 오면 다시 한번 오겠습니다. 그럼 가는 동안 네, 제가 주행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죠. 이쪽으로 갈 때는 또 이게 맞바람이 아니라 또 편안하네요. 또 등에서 받쳐줘가지고. 그러면은 조금만 아주 살짝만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시원시원하네요. 아, 클러치 느낌 너무 좋다 이거. 차주분이 관리를 잘하셨나? 어허, 어우, 위급 상황. <laughs> 아, 브레이크 좋다. 아, 바람! 바람! 그대 이름 바람, 바람, 바람. 오, 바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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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. 아, 근데 진짜 가볍다, 바이크. 대박이다. 근데 뭐, 마무리를 하자면은, 네, 그렇습니다. 입문자에게는 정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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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편안하게 접할 수 있는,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, 그런 바이크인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입문자도 리터 탈 수 있다. 네. 고민하지 마시고 요거 괜찮습니다. 하지만, 바이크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은 아쉽지 않을까요? 네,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. 조금은 아쉬운 그런 바이크인 것 같습니다. 얘는. 으쌰. 일단 오늘은 네, 여기서 영상을 바람이 많이 불어서 불안하다. 살짝 이렇게. 네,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.